오늘의 큐티 말씀은 열왕기상 1장에서 2장 11절까지 다윗 왕의 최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 왕의 노년에 보살핌을 받기 위해서 수넴 여자 아비삭을 데려왔으나 동침은 하지 않았습니다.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는 압살롬 다음으로 난 자고 용모가 심히 준수하고 다윗이 한 번도 섭섭하게 하지 않았는데 그가 스스로 높여 왕이 되기 위해서 요압, 제사장 아비아달, 솔로몬을 제외한 동생 등등을 초대하였습니다. 선지자 나단의 계획하에 밧세바 나단이 다윗에게 가서 아도니야의 계략을 알려 다윗으로 솔로몬을 기혼으로 내려가 선지자 사독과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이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우고 뿔나팔을 불고 모든 백성이 만세수를 하옵소서 찬양을 하는 장면과 그 소식을 듣고 다 아도니야의 사람들이 흩어졌는데 제단뿔을 잡은 아도니야를 솔로몬이 끌어내어 집으로 보냅니다. 다윗은 유언을 하는데 힘써 대장부가 되라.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며 형통하리라. 진실이 행하면 왕위가 끊어지지 아니라는 일반적인 말씀과 개인적으로 요압은 아브넬과 아마사를 태평시대에 죽인 것에 대해서, 그리고 길르앗 바르실래는 은총을 베풀라고 하고 시므이는 악독한 말로 저주한 것에 대해서 조치를 취해 줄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40년간 다스리고 7년은 헤브론, 33년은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다음 죽게 되는 장면입니다. 왜 다윗이 솔로몬에게 왕위를 빨리 넘겨주지 않아서 일을 복잡하게 만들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솔로몬 편인 사람과 아닌 사람 편이 구분이 되어서 사전에 반대파의 활동을 제지할 수 있는 그런 정보를 얻게 되었던 점에서 오히려 이렇게 시간이 늦어진 것에 대한 긍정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대로 이루어질 일이지만 때로는 반대파에 의해서 서둘러 진행되게 하시기도 하는 것 같고, 그렇다고 손 놓고만 있어서는 안 되고 움직여야 할 때는 발빠르게 움직여야 할 것입니다. 다윗의 마지막 행적 유언은 하나님 약속에 대한 부분을 다시 언급함으로 무엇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야 할지와 자신의 손을 떠난 개인적인 복수와 은혜 갚음에 대해 맡기는 것까지 여한없이 살다가 누군가의 보살핌 속에서 잠드는 다윗의 인생은 100점까지는 아니어도 8, 90점은 되는 인생 마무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윗처럼 죽음을 앞두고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이성적인 판단과 분별력은 흐려지지 않고 마무리를 잘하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뜻, 약속이 더디 이루어지는 상황 속에서는 이런 상황이 아니었으면 몰랐을 정보들을 얻고 행동할 때에는 치밀하고 또 민첩하게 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늘 준비된 자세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서 마무리 못하는 일에 대해 맡길 수 있는 신뢰할 만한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그동안 참으로 화려한 인생을 살았던 다윗이 노년에 자신의 생애를 어떻게 마무리하는가에 대한 말씀을 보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윗처럼 육신은 쇠해지고 하나님의 칼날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 속에서도 이성적인 판단과 분별력은 흐려지지 아니하므로 하나님의 약속을 계속해서 붙잡고 그 후손에게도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계속해서 붙잡고 자신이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알려주는 그런 이성적인 판단과 분별력은 흐려지지 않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다윗의 그런 개인적인 그런 유언에 대해서도 맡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있었던 것처럼 저에게도 제가 미처 이 세상에서 다 이루지 못한 남겨진 것들에 대해서 맡길 수 있는 신뢰할 사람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좋겠고, 또한 다윗처럼 노년에 보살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형편과 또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그리고 때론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해 주신 그런 말씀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발을 동동 구르고 있기보다는 그 상황이 아니었으면 몰랐을 여러 가지 정보들을 얻는 기회로 삼고, 또 그 정보를 바탕으로 또 치밀한 계획하에 민첩한 행동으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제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하며, 오늘도 말씀으로 함께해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